안녕하세요, 니다입니다. 오늘은 자유학기제였던 저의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생활을 돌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중학교에 입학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학기가 지나가 버렸더라고요. 각종 행사에 밀려드는 수행평가까지 정신없이 살다 보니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 버렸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과연 니다는 어떻게 자유학기제를 보냈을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각종 교내대회 참가하기. 중학교에 입학하고부터 다양한 교내대회가 열리기 시작했는데요. 저는 일단 모든 대회에 다 참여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도전을 해보았습니다. 제일 먼저 참여한 대회는 교내 발명대회였는데 제가 만든 작품은 엄청난 과학적 원리가 적용된 것도 아니고 다이소에서 이것저것 재료들을 사서 만든 것이라 사실 자신감이 많이 없었는데 전교 이 위를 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나의 작은 아이디어도 이렇게 인정받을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정말 뿌듯하더라고요. 두 번째로 참여한 대회는 교내 환경포스터 그리기 대회였습니다. 제가 이때 그린 작품을 하나 찍어두었는데 바로 이 작품입니다. 이때는 의료대란이 일어났던 시기여서 응급실에서 응급환자들이 거부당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났는데요. 그래서 위기에 처한 지구 환자가 환경보호병원 응급실에서 거부당하는 모습을 그려보았습니다. 학교 과학 시간에 촉박하게 그림을 그려야 했어서 엄청 후달리며 그림을 그렸는데 삼 위를 수상할 수 있어서 매우 기분이 좋았습니다. 세 번째로는 교내 과학토론 대회에 참가했는데 아무래도 무학년제로 참가를 하다 보니 선배들에게 실력이 뒤처질 수밖에 없었고 그냥 광탈했습니다. 그래도 정말 많이 배우고 성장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기에 포기하지 않고 내년에도 준비해서 참가해보려고 합니다. 네 번째로 참가한 대회는 교내 영어 말하기 대회였는데 자유주제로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요즘은 영어를 잘하는 아이들이 워낙 많아서 실력도 다들 비슷하고 경쟁이 치열했는데 이 분 제한 시간을 정확하게 잘 지키고 자신 있는 목소리와 제스처 등에 신경을 썼더니 우수상 수상이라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대회를 참여하다 보니 시간도 많이 쓰이고 정신적으로 힘들기도 했지만 도전을 하면서 배운 것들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교내 대회에 많은 도전을 하시며 자유학기제를 알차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둘째, 자유동아리 만들기. 중학생이 되면 친구들을 모아 동아리를 만들고 담당 선생님 도움을 받아 동아리 운영을 할 수 있는데요. 저는 고민을 하다가 수학 동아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름은 매스투어라고 짓고 연간 계획표를 짜서 운영을 해보았는데 아무래도 친한 친구들과 만들었다 보니 제가 싫어하는 수학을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배울 수 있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다른 친구들은 밴드부, 댄스부, 육상부 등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던데 여러분들도 관심 분야 동아리를 만들어서 운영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셋째, 독후 활동하기. 제가 다닌 학교에서는 아침 독서단이라고 아침 시간을 활용하여 독서를 할 수 있는 활동이 있었는데 백 명이 훌쩍 넘는 학생들이 참여하는 것 같더라고요. 중학교에서는 자신이 읽은 책에 대한 독후감을 간단하게 적으면 생활기록부에도 기록이 되니 독서 활동에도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유학기제에는 다양한 예체능 수업, 진로 탐색 수업이 진행되어서 학생들의 꿈과 끼를 발견할 수 있도록 돕는데요. 아무래도 시험이 없다 보니 느슨해지기 쉽고 모든 활동을 대충대충 하다 보면 무의미한 한 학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께서는 각종 교내대회 참가, 자율동아리 만들기, 독서활동하기 등 다양한 활동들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알찬 자유학기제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니다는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올게요. 안녕!
구독 꾹꾹, 좋아요 꿀꿀. 또 만나요.